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금일 새벽 육십일선 돌파 시도까지 나왔습니다. 중요한 구간은 삼만 사천이백 포인트다. 이 구간을 회복하면 이십일선 구간까지 회복이 나오고 그 후에는 유지만 잘해주면 삼만 오천 위에 있는 사상 최고치 돌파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시기가 앞당겨진다라고 어, 발표 나오고 약간 매파적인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주말까지 해서 하락이 발생했는데, 자, 이 부분을 이겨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이 문제다라고 하면 다우지수가 아니라 나스닥이 흔들리는 게 정상이다. 그런데 다우지수가 흔들린 것은 이제 최근에 잘 버텨줬었고 좀 쉬어가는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제가 있-, 생길 거라면 나스닥이 밀려야 되는데 오히려 나스닥이 만 사천 위에서 횡보하면서 잘 버텨줬다. 심지어 오늘 새벽에는 사상 최고치까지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주들이 이렇게 좋으면은 굳이 금리 인상 우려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쓸 것이 아니다. 이번 주 초까지만 잘 버텨주면은 일단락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존에도 미국의 국채금리 인상됐을 때 나스닥이 강한 하락을 보였고 최근에 인플레이션 우려감 있을 때도 한 차례 하락을 보였는데 그 하락폭이 줄어들었습니다. 한 육백 포인트 정도 줄어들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아예 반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해묵은 악재고 이미 시장에 두 번이나 조정받으면서 알려져 있던 사실이다 라고 인식이 되면서 그냥 재료 노출 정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선조정을 다수 받게 되면 어, 테이퍼링이 확정되더라도, 어, 논의 혹은 논의가 나오더라도 오히려 재료 노출로 해서, 어, 안도랠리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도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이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그 세인트루이스의 불라드 총재가, 어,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좀 돌아섰었는데 뭐 윌리엄스, 뉴욕 연은의 윌리엄스 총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음, 지금 의견이 좀 양분돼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연준에서도 조금 금리 인상을 당겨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긴축 정책을 좀 당겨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어, 그렇게 그 정책을 바꿀 상황이 아니다라고 의견이 좀 갈리기 시작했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늘도 아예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과도했기 때문에 최근에 금리 인상 시기 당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연준 위원들의, 어, 의견이 나온 것인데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는 말인데 이제 과도한 인플레이션은 경제활동이 재개되면서 직접적으로 영향받는 분야에서 일부 발생한 것이다. 다만 이 현상은 시간이 경과하면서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양적 완화의 축소 조건, 높은 수준의 고용 창출이다라는 기존 입장 정확하게 명시하면서 제롬 파월 의장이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 우려감에 대해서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해서 우려감을 확실하게 마침표를 찍고 넘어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알고 가시면 아, 이제 일단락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지투웬티 재무장, 재무장관회의에서 이제 오이시디의 최저 법인세율 부분이 나왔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지지했다. 그리고 시월 승인을 추진한다라는 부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투자 관점에 있어서 상식적으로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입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사상 최고치 바로 코앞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삼천이백칠십육 점 일구 포인트로 기존에 삼천이백팔십일이니까 오 포인트 남았습니다. 거의 오, 한 오, 육 포인트만 올라갑니다. 육 포인트. 그래서 이 정도는 내일도 돌파 시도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코스피 굉장히 강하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월요일날 이번 주 주초까지 잘 버텨주면 되는데, 어, 만약에 삼, 삼천이백오십 포인트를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이 구간 흔들기 정도만 나오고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사상 최고치 돌파해서 생각보다 더 강한 증시가 나온다. 그리고 삼천이백 흔들기 정도만 해도 지금 우리 증시는 추세대로 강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삼천이백오십일 월요일날 살짝 이탈하고 어제 회복, 그리고 오늘 추가 상승, 만약에 내일까지 상승이 나온다 라고 하면 말씀드렸던 생각보다 강한 증시가 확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까지는 삼천이백오십에서 뭐 크게 플러스 마이너스 크게 차이 나지 않고 있으니 삼천이백오십 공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차례 추가 상승이 나오면은 일 퍼센트만 올라도 이제는 삼천삼백이 됩니다. 이런 현상이 나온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더 강한 코스피 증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수급 동향 최근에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매파적인 의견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약세 포지션이 있었지만 기존의 강세 포지션에 비하면은 일부밖에 안 된다. 그리고 보면 오늘도 이제 선물 부분에서 외국인들이 육천오백 계약 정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만약에 한 삼천 계약 정도 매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절반 정도 되돌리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매도가 나와도 이상할 게 전혀 없다. 그리고 만약에 삼천 계약 이하로 매도가 나오거나 혹은 매수가 추가적으로 유입된다라고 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콜옵션 부분에서 살짝 이제 선물에 대해서 살짝 헤지를 한 것이다. 풋옵션 같은 경우는 청산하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수급이 계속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외국인 수급보다는 이제 어, 지금 이 돌파하는 흐름을 보면 수급적으로 해서 개인 수, 개인 큰 손이 됐던 기관이 됐던 외국인이 됐던 번갈아 가면서 지수를 뒷받침해주고 있다. 올해는 천 포인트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하반기에 넘어가도 괜찮은데 뭐 상반기에 이미 돌파를 해서 안착을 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은 코스닥은 이제 하반기에 다시 한번 랠리가 나올 가능성 충분하지 않겠느냐. 추세는 예쁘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 대한 기대감 높다라는 거, 어, 여전한 기대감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는 뭐 팔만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팔만 이천오백 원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으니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폴더블 폰 출하량 관련해서 매년 두 배 이상 늘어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폴더블 폰 관련주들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KH바텍 같은 경우 뭐 힌지 부분에 이제 KH바텍과 어, 제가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죠. 최근에 조금 이만 원 부분까지, 어, 지지력 테스트를 받으면서 쉬어가는 모습이었는데 다시 한번 제자리 찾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 요즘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윗꼬리를 살짝 달았는데 만약에 내일 추가 상승이 정체된다라고 하면 살짝 쉬어갈 수 있으니 쉬는 구간을 공략하시면 됩니다. 추격 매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비에이치 같은 경우도 자연스럽게 이제 좋아지는 섹터다라고 보시면 돼요. 종목이다 보시면 되고, 오엘이디 섹터가 폴더블 관련해서도 엮여서 좋아질 것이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해당 섹터, 폴더블 섹터, 노트가 이제 단종이 되고 폴더블이 그 노트 출시 시기를 대체한다라고 지금 수개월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하반기에는 현실이 되니 한 팔월 정도 되면은 이제 출시가 될 가능성이 충분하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우려감 때문에 이제 셀트리온 그룹주들의 이제 렉키로나주가 변이에도 효과가 있다 라고 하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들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고, 셀트리온 삼십만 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니다. 아마 삼십오만 원 아래 있을 종목이 아닐 겁니다. 이제는 실적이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반등이 시작되고, 어, 마찬가지입니다. 십삼만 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니지만 아마 조만간 십오만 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과하게 밀린 만큼 십육만 원 아래 있을 종목이 아니다. 그리고 이십만 원까지는 어렵지 않고 어, 이십만 원을 돌파할 경우에만 이십사만 원까지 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십칠만 원까지 다 왔습니다. 이십만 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십육만 원만 잘 유지해주면 되는데 이격이 조금은 벌어져 있습니다. 빠르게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 파이브지 관련주들, 셀트리온 그룹주들 어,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하면 이제 휴마시스를 같이 보시면 됩니다. 휴마시스가 오늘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씨젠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팔만 원 회복 시도가 나왔습니다. 팔만 원만 유지해주면은 당분간은 좀 보유해도 됩니다. 일 차 저항은 십만 원, 이 차 저항은 십이만 원이 됩니다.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이만 구천오백 원 이 구간 삼만 원 구간 회복 시도가 나왔는데 오늘 회복은 못했는데 만약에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다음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사만 이천 원, 사만 삼천 원대를 노리시면 됩니다. 랩지노믹스나 뭐 바이오니아나 뭐 이런 전체적인 종목들 다 함께 보시면 되고, 랩지노믹스는 이만 칠천 원 대응 가격 보시면 되고, 진원생명과학이 이제 유안타에도 올려드리고 했는데 뭐 지난주에 올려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저희가 올려드린 가격에 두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아, 좀 이제 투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제 줄이는 단계 쪽으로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웅제약. 자, 케이티비 투자증권에서 나보타의 미국 치료용 톡신 사업이 이제 불확실성이 모두 해소됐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육만 원 구간을 이 구간에 계속 이제 저항을 받고 있었는데 십육만 원 구간을 돌파해내는 모습입니다. 십육만 원만 유지해주면은 대웅제약은 그래도 이제 조금 살아나지 않을까 싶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트로젠 같은 경우는 이제 임상실패 루머가 돌았었는데 사실 무근이라고 해명하면서 오늘 일부 반등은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기존의 하락한 부분에 의하면은 아직까지는 멀었다. 육만 삼천 원을 유지해준다라고 하면은 괜찮고, 만약에 이 칠만 원 구간, 아, 요 구간을 이제 칠만 원에서 칠만 삼천 원 사이 되는 구간을 돌파 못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줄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어디선가 자꾸 노이즈를 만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엔터 사업 최근에 하이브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티에스의 기대감, 그리고 에스엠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는 이제 엔터 산업이 팬덤 플랫폼 쪽으로 해서 팬덤 플랫폼이 미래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미디어 오티티 플랫폼 투자에 대한 확산 기대감 어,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 최근에 말씀드린 만큼 잘 올랐고, 하이브와 에스엠이 대표적으로 올라왔고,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텔레콤하고도 연계를 해서 서로 이제 에스엠씨엔씨와 어, 드림웍스 컴퍼니의 이제 지분을 교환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서로 각각 이 대 주주에 올랐습니다. 에스케이티와 이제 굉장한 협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 누누이 말씀드렸고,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도 좋은 모습을 최근에 보이면서 오만 원 돌파하면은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꾸준히 그냥 보시면 되는 구간까지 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지윅스튜디오 전일 뭐 메타버스에도 관련돼 있고 덜 올랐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붙여있는데 오늘 오르는 거 잘 봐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제대로 올랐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나 어, 쉬어가는 종목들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저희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면은 좋은 종목들을 많이 발굴하실 수 있다. 그리고 영상을 봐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제 저희 회원가입 쪽도 고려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케이웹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일 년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원미디어, 어, 최근에 이제 삼만 육천 원대, 삼만 칠천 원대 요 구간, 삼만 육천 원대, 칠천 원대 저항 구간을 살짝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구간만 유지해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저항받으면은 다시 한번 삼만 오천 원대로 밀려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잘 확인하시고, 대원미디어와 함께 디엔씨 미디어, 자, 디엔씨 미디어 꾸준히 말씀드린 디엔씨 미디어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바로 위에 저항 구간 앞에 있습니다. 이 저항 구간 사만 육천 원대는 넘어가줘야 된다. 키다리 스튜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만 사천오백 원 구간이 지지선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반등이 시작됐고, 미스터블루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 산업까지 같이 하면서 뭐 에오스 쪽이 이 좋은 소식이 들릴 때는 급등이 나오고 아니면 조금 쉬어가고 있는데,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이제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다. 만약에 미스터블루의 게임 산업 쪽이 불안하다 싶으시면은 앞에 말씀드린 대원미디어 그리고 디엔씨 미디어, 키다리 스튜디오 쪽 세 종목으로 집중하시면 되고, 게임 산업도 기대된다라고 하시면은 양쪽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미스터블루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폐기물 관련주도 꾸준히 말씀드렸습니다. 인선이엔티가 기본적으로 가장 대장주고 가장 기본이 되는 종목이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KG ETS가 최근에는 좋은 모습 보입니다라고 말씀드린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그 사이에 KG ETS 벌써, 어, 이만 육천 원대까지 찍고, 어, 쉬고 있는데 이격이 이제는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추격 매수할 구간이 아니다라는 거. 관련주로는 이제 인선이엔티 제외하고 와이엔텍과 코엔텍도 좋아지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엠게임 같은 경우 열혈강호 온라인이 중국 분기 매출 역대 최고를 찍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구천오백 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엠게임 같은 경우도 구천오백 원 구간에서 만약에 저항받는다라고 하면은 매도 구간이 되는 것이고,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구천오백 원만 유지하면은 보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 구간 돌파하는지 잘 확인하시고, 토스 관련주들 이제 한국전자인증이나 엔비티 같은 경우, 어, 최근에 조금 움직이고 있고, 한온시스템 한번 봐야 되는데 한온시스템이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열처리 관련 쪽으로 전기차 쪽에서, 어, 뭐 현대차의 이제 지이엠피 시스템에도, 어, 들어가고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매각 절차를 밟고 있는데 예비 입찰에 엘지그룹이나 한라그룹이 참여하지 않겠느냐라고 기대를 모았지만 불참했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중심으로 대여섯 곳이 입찰을 했는데, 어, 실망감으로 이제 조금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일부 정치 테마주들이 좀 극성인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제 대선을 앞두고 선거 캠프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전일도 메타버스를 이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맞추시면 좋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변동성이 강해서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매매를 저희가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매매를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는 정치 테마주는 두 가지로 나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치 테마주에서 누구누구 동창, 누구누구 뭐 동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맥 관련주가 있고, 그 외에 앞으로 어떠어떠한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정책 관련주가 있습니다. 인맥 관련주는 좀 근거가 좀 불확실합니다. 그냥 연, 연결해가지고 어 뭐, 뭐 혈, 학연지연 혈연으로 연결해가지고 이제 뭐 엮으면은 다 엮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올라갔던 부분 그대로 다 다시 내려옵니다. 어, 선거 끝나고 보시면은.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책 관련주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은 뭐 과거에 뭐 출산 정책, 출산 장려 정책이라던가, 최근에 바이든 같은 경우도 친환경 정책이라던가, 이렇게 명확한 정책들이 있습니다. 지금 전일 메타버스 말씀드리고 한 것처럼 이런 정책 관련 쪽으로 해서 지금 각 후보들이 정책으로 내세우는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해당 정책에서 공통점으로 해서 누가 되든지 앞으로 해결책을 마련해야 되는 분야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정치 테마주도 정책 관련주를 하시면 그래도 리스크가 적고, 그리고 추후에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산업 동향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어, 투자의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똑같이 정치 테마주도 인맥 관련주보다는 정책 관련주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